오, 진짜 많네?
아, 아빠 혼자 해야 되네?
와, 바람도 불고 좋다.
오, 오, 똥물.
우와, 와, 와.
자전거 타다 보니까 핸드폰이 없어졌거든요. 아, 빵댕이 땀이 다 찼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디가꼬의 오기사입니다. 오늘은 아빠 어데가노 이 탄 찍으러 삼락생태공원에 자전거 타러 가고 있어요. 저 앞에 애플이라고 보이지요? 우리가 아는 휴대폰 만드는 그 애플이 아니에요. 사과 파는 데도 아니고요. 집에서 차로 한 십오 분? 비교적 가까운 거리라서 금방 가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오, 진짜 많네?
그래, 맞지. 와, 날씨.
피해, 피해.
비가 온 다음 날이라서 그런지 뿌였네요.
어, 나무가 다 떨어져 있네.
아우, 담배 냄새야. 누가 있어 담배 피노?
저거 아니야?
맞다, 가자.
저 끝에, 저,
자, 바람을 가르며 씩씩하게 걸어가고 있네요.
에, 여기 그냥 해.
자, 자전거 대여소입니다.
어? 와, 왜 물 막아놨지?
자전거 훔쳐가지 말라고. 손.
그럼 어떻게 넘어가, 우리?
뭘 넘어가. 돌아가면 되지.
응? 더가, 더가.
아, 아빠 혼자 해야 되네? 이거. 그제?
응. 우리 몇 번 듣고 잤어?
마차 탈 거 아니가?
응, 그럼 우리 일 번 듣고 자다 배 앞에 있는.
대여요금 참고하시고요.
그래. 차에 들어가지, 어차피. 가보자. 자, 출발을 했습니다. 또 와서 물이 많이 고여있네요. 어때? 나오니까.
좋다.
좋지?
이제 똥물 빠질 거야?
시원하니.
안 빠져?
빠질까?
빠져, 주문.
똥물에 빠져볼까? 빠진다, 똥물에.
물 빠졌다.
어. 일단 엄마랑 오면 같이 셋이 타면 되겠다, 그제?
응.
승일 앞에 타고.
응.
아, 날씨 좋다.
우와, 바람도 불고 좋다.
좋다고?
우와.
예, 천막이 있어가지고 햇빛도 안 받고. 자, 이 앞에는 원래 애들을 태우는 데입니다. 어린애기들. 짐도 놓고요. 자, 오는 브레이크 밑으로. 잘 안되네, 근데. 가볼까?
해야 돼.
어.
날씨 좋다.
식이지. 엄마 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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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아이고,
엄마! 엄마, 우리 자전거 타고 왔다! 근데 너, 너무,
아이고, 아이고, 안 나가지네.
응?
엄마 갔다, 갔다 와.
더 갔다 와. 근데, 근데, 근데 너무 안 가!
아, 끊어, 끊어.
근데 너무 안 가지 않아, 아빠?
어, 아, 힘드네.
아빠 거기가 너무 깊은 거 아니야?
저 먼저 간다. 저 들어가면 빠져나오지 못한다, 우리. 어, 운전해라. 으쌰. 와, 또 운전 잘하네.
저기, 똥물이, 하, 하늘 색깔 똥물이 하나 보여.
어, 어. 가서 빠져볼게.
응.
풍덩.
빠졌었어?
어, 빠졌다.
벌써 빠져다 나왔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빠 빨리 갈 수 없어?
빨리.
응.
이 자전거 기아가 없는데.
지는 페달 안 밟는다고 옆에서 자꾸 빨리 가자고 잔소리하네요. 땅도 질고 자전거도 무겁고 날씨도 덥고 빡셌네요.
아. 왜? 쑥 캐려고? 쑥 좀 캘래, 쑥. 이 쑥 되게 많네. 이봐, 다 쑥이잖아, 이거.
응.
쑥도 맛있는데. 아, 날씨 좋다. 우와. 이 길 봐라, 승재. 예쁘네. 아, 아프다, 승재야. 아, 이 기아가 없어가지고. 와.
계속 해야겠는데?
계속 알겠다. 어, 다리야. 저기로.
응.
절로.
응, 저기 넌덜 하나 있어.
런던 다리 지나갑니다. 아우, 대라. 날씨도 덥고.
내가 하고 싶었는데.
자, 런던 다리 지나가면 뒤로, 뒤로 기대.
지나가노.
내리막이다.
응. 오!
우와. 런던 다리 지나왔습니다. 아이고.
왜?
어.
우리 저기 더, 저기 똥물에 빠져보자.
절로 가자고? 알겠다. 가보자.
빠져봐.
어휴. 아이고야.
아빠, 우리 저기로 빠져봐.
이 바닥이 지려서 안 간다.
여기 똥물이야, 먹고, 어, 빠졌다!
야. 야, 이 바닥이 지려서 안 간다. 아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긴 안 되겠다.
왜?
이게 바닥이 진흙이라서 자전거가 안 간다.
응.
와, 아이고야. 어. 어.
기능으로 만들었어?
여기 화장실도 있네요. 지금 비가 와서 그렇지. 아우, 다리야.
바퀴가 안 터질 것 같아요.
와, 다만 경치 좋네. 죽인다.
좋아, 바퀴 반짝이고 좋다.
바퀴가
스포츠카 같아.
스포츠카?
세수가 하나 있어.
자전거 타다 보니까 핸드폰이 없어졌거든요. 찾았어요. 아, 완전 물에 빠져가지고 지금. 아, 될려나.
빨리 여기 마차에 물수가 하나 있어.
어.
빨리, 빨리 내가 닦아줄게.
닦을까? 아, 겨우 찾았네.
아빠 힘들었지.
어, 아.
빨리.
그래도 누가 안 주워가서 다행이다.
응.
자, 아빠 핸드폰 닦아준다고. 제 거는 방수가 안 되거든요. 싸구려라서. 됐나? 어, 켜지네. 어, 다행이다. 아, 똥폰이 물에 빠지고 스피커폰이 안 되네요. 아, 집에서 말려야지.
예뻐.
아이고, 등에 땀난데.
이제 자전거 빌리러 가자.
반납.
같이 하러 가자.
그래, 같이.
만나,
자, 자전거 반납을 했고요. 이제 쟤는 달리기를 한다네요.
물도 없구만.
물 좀 짜더라 있구만은.
오늘의 영상은 이걸로 줄이겠습니다.
와, 자전거 타더니 방등에 땀이 다 찼네요. 축축하게. 아, 덥다.
오늘 어디가꼬 많이 받을게요. 이만큼 구독, 좋아요, 알람 까지 해주세요. 귀여워.